best of luck to your race your best of luck to you i'm sure you both will do great perfect weather for running today you're welcome bye 버스 타라고 하고 있습니다 버스 타려면 일찍 나와야될것 같아요 줄이 장난 아니네 오는 길에 뉴욕커 분들이 도와주셔 가지고 잘올수 있었는데 되게 친절한 뉴욕 사람들 <목소리> Inside is the village. Inside, good morning, athletes. Welcome to the start of the TCS New York City Marathon. Bridge, you need to go under the bridge all okay. <laughs> Did that work? Oh, is that recording? Yeah. Uh, video. video. I thought it was a photo. <laughs> well, good luck. It's cold. It's very, very cold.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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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cold. So, your watch will, as you go further, your watch will see for the mile, sooner. Mexico City Chicago? London. <laughs> Sold. 이 많은 사람들이 수위에 덜고 oh, yeah. 있습니다. 어. No, keep i i x i c o I'm going to show you the m e x i c a n flag. I i l s i x r s Oh, t looks l that. Yeah. 아 진짜 추워 여기 진짜 밖에서 3시간을 넘게 떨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나 착어. 나착 Let's fucking go! 아, 이제 아까 만났던 영친구들이랑잘 놀고 또재돈 선배 만나서 이제 출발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아, 까 너무 추웠는데 이제 좀 괜찮네요. From Marcus and Marcus. <laughs> <laughs> Once again, they finished first and second at the US Olympic Trials February, and then finished eighth and ninth at the Olympic Games in Paris. And today, we're in fifth, number 10 and from Provo, Utah. But this morning, it's Utah. The recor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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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ed runners, best of luck on your journey through all five boroughs here in New York City. Welcome to the start line of the 2024 TCS New York City Marathon, the world's largest running event, the best race in the world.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us here again, coming from points across the globe to join us here in New York City on this beautiful Sunday morning.

맥주나마겠습니다 So e w to go s e i e crew. Amazing, bro. a uh, thank you so much Dude, Appreciate you man. Thanks for the support. Are you, you, you in Korea? Yeah. Amazing. Amazing. c o n g r s c o n g r s Thank you. 아, 시카고에서 같은 호스텔 쓰고 엑스포에서도 만났었는데 또 피니시 라인에서도 만났어요. Ik where het niet got gekregen. Ik heb het niet gekregen. Ik heb het het 좀 과하게 먹었는지 뭘 잘못 먹었는지 계속 배가 아파서 오늘 아침까지 고생했거든요. 아침에도 막 화장실 가고 대회 기다리면서도 화장실을 갔는데 아 진짜 너무 걱정됐었는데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이제 뭐 여러 가지 슬럼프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한동안 이렇게 좋은 기록을 못 냈는데 아, 다시 서브3 할수있어 레이스 끝나고 좀 정상적으로 걸을 수 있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나오는 동선이 꽤 길어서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이게 다리가 이렇게 중간에 안 좋으셨던 분들이나 완주하고 다리가 안 좋은 분들은 꽤 많이 걸어야 돼서 전 숙소를 가까운 데 잡아서 가방을 안 맡겼는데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연락할 방법이 없네요 이제 숙소까지 가야 아마 가면 많은 축하 연락들이 왔을지 대니오 <laughs> <Daniel. 웃음> <laughs> 아 친구도 한국에 6년이나 있어가지고 한참 얘기했네 제가 한국어 하는거 듣고 얘기 나눴는데 아 진짜 숙소가 가까운게 진짜 신의 한수네요 와 들어오기 전에 먼저 숙소를 잡았던게 신의 한수 같아요 시카고도 그렇고 뉴욕도 이렇게 완주메달 하고 다니면 다들 축하한다고 엄청 축 아.. 숙소 가는 것도 일이네요 진짜 와.. 아, 이게 다 통제를 해놔서 한참 돌아가야 돼요 미국에서는 어느 지역에든 사실 오는게 안보니까 가족 단위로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보기 좋았어요 가족들이 다 같이 와서 같이 시간 보내고 응원하고 뭐. One, you. Right There you go. Enjoy. No. 아 대박입니다. 지 나가다가 직원들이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갔는데 인그레이빙이랑 막 기념품도 주고 사진도 찍어 주고 아 대박이네요. 잘 들어갔네요. 둘을 오래 서 있었는데 갔다 오기 잘했어요. 이거 원래 인그레이빙을 하려고 했었는데 내일 이제 마라톤 빌리지 가면 28달러인데 여기서 공짜로해 줬어요. 이벤트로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뉴욕 마지막 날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몸도 풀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오늘이면 당분간 모돌 센트럴파크 조깅도 할겸 어제 달렸던 대회 코스를 달리면서 영혼을 좀 느껴보려고 자 어제 마지막 40km 후반에 오르막 내리 막이 있는데 여기를 4분 페이스로 달렸다는 게 저도 믿기지가 않아요 지인들이 다 하나같이 얘기하는데 6대 마라톤 중에 뉴욕이 제일 많이 힘들었다고 근데 오히려 시카고에서는 잘못 뛰고, 뉴욕에서 서스를 해가지고, 시카고에서 거리조가 됐던 것 같고, 일주 동안 1,500m에서 회복하면서 계속 조깅하고, 뭐 재미로 나갔던 것지만, 트레일러링 돼서 나가고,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트레일러링 돼 나가고, 다리가 좀 뭉쳐서 좀 걱정했었는데 대회 전에 다 풀려가지고 진짜 다행이었고. 아 근데 어제 전날부터 배도 아프고 화장실도 계속 가고 이게 엄청난 리듬이 많이 깨지는 건데 저도 되게 신기해요. 사실 어떻게 했나 싶을 정도로 이게 초인적인 힘이 아닌가. 그리고 페이스도 진짜 일부러 막 페이스 맞춰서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되게 일정요스블리이 이때마다 좀 워낙 사람도 많고 줄을 늘다 보니까 좀 거리가 많이 나오는데 1km가 더 많이 나와서 만약에 거기서 조금만 줄였으면 한 55분, 6분 보성 퀄리파이 기록에 근접한 기록이 나왔을 텐데 좀 아쉽고 이제 코스를 잘 아는 한국에서 기록 만들어서 2026년에 부산 마라톤 가는 걸로 이제 방 비행기로 오늘 떠나는데 좀 아쉽네요. 되게 긴 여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마지막 날이 되니까. 부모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거든요. 마무리를 잘 해야 된다고. 1년 동안 시카고랑 뉴욕 준비했는데, 뭐둘다 어, 서비스를 나... 하지를 못했지만, 그래도 그 과정 중에 많은 걸 배웠고, 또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고, 또 이렇게 하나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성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요게 다시 오기 진짜 힘들텐데 기록 잘 내서 그동안 서브스리도 못했는데 이제 다시 서브스리 복귀했고 이제 내년에는 좀잘 준비해서 순천만하호선도 뛰고 열심히 일도 하고 또 새로운 운동력을 만들어야죠 시카고, 멕시코, 뉴욕까지 되게 재밌는 일도 많았고 좋은 친구들도 많았는데 영상을 다담지 못했는데 아 진짜 뉴욕 와서도 또 대회 출발하기 전에 기다리면서 또 재밌는 친구들 만나고 또 대회 끝나고 또 좋은 친구들도 만나서 자. 여행이나 예정에서 남는 건 사람이다라는 걸또 다시 한번 느끼고 가네요. 그리고 연락처 교환한 친구들은 한국 올러오면 제가 꼭 좋은 구경 시켜주고 맛있는 거 사드리겠어요. 항상 응원해주는 가족들이랑 친구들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아 이제 막 대회 피니시 기정 철거하고 네, 정리하고 있네요. 다들 와서 마지막으로 사진 찍고 영상 찍고 네, 기념하고. 주변에 사진 찍으면서 동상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오셔가지고, 뉴욕 마라톤 만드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살아생 전에 같이 뉴욕 마라톤도 달리고 막 그러셨다고 설명해 주시네요. 사람들마다 느끼는 게 다를 거고, 이제 대회에 참가하는 목적도 다를 텐데, 저 같은 경우에, 뭐 응원이 엄청 대단하다 얘기는 들었지만, 응원보다 뭔가 더 레이스에 집중하고, 내가 할수 있구나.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달렸던 대회 중에, 어? 벌써 이렇게 끝나? 그리고 사점을 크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와, 서브스레가 이렇게 해도 되네? 그런 생각이 좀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이번 여름에 땀 많이 흘렸던 보람도 있고, 정말. 아, 내가 어떤 부분에서 강점이 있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서, 다음 훈련하면서 더 많은 부분 개선하고, 또체육이을낼수 있도록 좀 열심히 달려야겠어요. 이제나 이제 떠나는 거는 너무 아쉽네요. 이제 들어가서 짐 정리하고, 또 숙소에 있는 친구들하고 인사하고, 지금 조금씩 돌아다니다가 게임 사러 가야겠어요. 유료 끝.